굉장히 좋아하는 자전거 탄 풍경 이제 사진을 오늘 어 제가 항상 이제 첫 페이지에 의미 있는 사진을 좀 넣어보고자 하는데 어 이 사진을 넣은 이유는 제가 자전거 탄 풍경에 이제 팬이 된 지 이십삼 년이 됐어요. 어, 그, 이, <clears throat> 이, 어, 가수분들이 뭐 기타를 대하는 자세, 그리고 음악을 대하는 자세, 어, 그런 자세들이 아직까지 너무 한결같고, 그래서 제가 어, 결혼하기 전부터 지금까지 굉장히 좋아하고 있는 어, 그룹입니다. 어, 윌리엄 제임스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십 세기의 최고의 가치는 자동차나 컴퓨터의 발명이 아니라 어, 자세를 바꿈으로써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그런 사실을 발견한 것이다. 어, 사실 우리의 삶은 우리가 대상을 어떻게 이렇게 바라보느냐, 그 자세에 따라서 어, 그 대상으로부터 이제 얻게 되는 크기가 결정이 되는데, 내가 정말 마음을 크게 열고 바라보면 큰 것이 보이고, 그리고 작게 바라보면 작은 것을 얻는 데 그칠 것이다. 그래서 바로 모든 것은 자세에 달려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 자세가 중요한 이유가 뭘까? 자세는 어, 이 자세가 모든 것을 결정하고 이런 성공과 실패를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나에게 좋은 에너지 그리고 강한 에너지로 만드는 힘을 주고요. 그리고 어, 이런 자세가 좋았을 때 내가 상황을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이 생기고, 그리고 저희 암웨이 사업은 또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사업이기 때문에 이런 올바른 자세가 우리 성장의 어, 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같은 에너지로 어, 같은 사람, 어, 다른 사람이 같은 에너지로 다른 결과를 낳는 것은 바로 자세의 차이로 오는 거고요. 그래서 내가 올바른 리더가 되고 복제가 된다. 그러면 어, 내가 여기서 제대로 배우고 행동하고 가르칠 수 있도록 여기 복제가 제대로 된 복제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저희가 리더라고 불려오잖아요. 저는 이제 사회에서는 어, 선생님이라는 호칭으로 어, 불려오고 있지만 이 암웨이 사업 안에서는 리더, 최은경 리더라고 저를 불러주죠. 예전에는 사장님이라는 호칭을 썼지만, 그래서 어, 우리의 시작은 모두 다 다르지만 지금의 우리는 다 리더라고 불려오고 있죠. 그래서 이 리더가, 이 리더가 과연 무엇일까? 어, 리더의 이런 사전적 의미는 조직이나 그런 단체, 그래서 전체를 이끌어가는 위치에 있는 사람을 리더라고 부르고요. 어, 이 리더는 타인을 이끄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어, 리더는 자신의 성공을 확신하고 기대하는 사람, 그 자신을 이끄는 사람이죠. 그래서 최영기 리더님께서 좀 전에 말씀하셨던 셀프 리더, 그래서 자신을 이끄는 사람.
그래서 우리는 리더이고 그리고 오너이면서 이렇게 사업가로 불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에이비오가 암웨이 비즈니스 오너, 우리는 그 오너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리더로서 어, 자세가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 이 자, 우리가 배워야 할 자세들은 또 어떤 게 있을까? 갖추어야 할 자세가 첫 번째는 배우는 자세예요. 우리는 이제 사업이 이제 성장하는 단계별로 이런 중점을 두어야 할 부분이 다 달라지는 그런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업이잖아요. 그래서 꾸준히 지금 제가 사업을 시작하고자 마음을 먹었던 지금부터 어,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적인, 계속적으로 연속적인 배움의 과정을 이제 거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 이제 드림 아카데미 시스템에서는 이렇게 스텝 원부터 스텝 팔까지 이런 어, 여러 가지 시스템으로 저희들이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 거고요. 사실 이 암웨이 사업이 저희들의 어떤 과거의 경험으로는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죠. 그래서 어, 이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무언가를 배우려면 충분히 가슴으로 느낄 수 있는 열린 마음이 있어야 한다고, 열린 마음으로 그렇게 배우는 마음을 가져야 하고요. 그리고 우리는 항상 겸손의 자세, 우리가 무언가를 배울 때는 어, 겸손의 자세이기도 한데 그건 내가 다 안다고 느끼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시스템 속에서 이렇게 도태되어 튕겨나가는 거죠. 그래서 들어가기가 힘들어지고 어, 그런, 어, 난 다 알아. 매번, 듣, 매번 똑같은 그런 강의들을 들으면서 어, 난 저거 다 아는데? 그래, 그러한 자만이 절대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계속 배움에 목말라야 한다. 그리고 환경의, 환경의 힘과 외부적인 그런 시스템의 힘을, 시스템의 힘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우리는 배워야 하고요. 우리는 또 실패를 통해서도 성장해 나감을 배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런 긍정적인 자세. 어, 우리가 갖추어야 할 자세 중에서 굉장히 제일 중요한 자세가 바로 긍정적인 자세인데, 음, 말은 이런 생각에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를 만나서 내가 대화할 때 쓰는 언어들, 그런 모든 말들이 나의 이미지를 좌우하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말은 마음의 알갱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긍정적인 생각에서 내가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내 입으로 나오는 말들은 어, 따뜻하고 긍정의 언어가 되, 되, 긍정의 언어가 되죠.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정말 내가 목표를 지향하면서 긍정적인 결과를 어, 만들어내는 힘이 있고, 사실 음, 이런 긍정적인 자세는 이제 거, 걱정의 이제 구십이 퍼센트가 우리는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해서 계속 걱정을 하잖아요. 그런데 어, 똑같은 상황에서도 그런 긍정적인 마음에 조금 더 무게를 두는 거죠. 그래서 어, 문제에 눈을 두지 않고 순수하게 내가 목표에만 집중할 때 긍정적인 에너지가 높아지게 되는데, 어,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를 높이기 어, 저는 꿈목록을 잘 들여다보거든요. 그 꿈목록을 들여다보고 있으면 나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막 높아져요. 부정의 마음들이 조금씩 사라지고. 그리고 어, 그런 긍정적인 자세를 가졌다면 어, 우리는 이제 오프닝 영상에서도 이렇게 이영표가 얘기를 했잖아요. 오늘 굉장히 이렇게 겹치는 부분들이 많은데 어, 사실 이제 재능이 있는 사람이 노력하는 사람을 이길 수가 없고 어, 노력하는 사람이 즐기는 사람을 이길 수는 없대요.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을 진짜 기쁜 마음으로 이제 즐겁게 즐기면서 집중하는 게 바로 이제 열정적인 자세인데, 열정은 이런 기쁨과 즐거움에서 나오고 즐거움은 어, 이런 미래의 확신에서 비롯된다. 그래서 항상 그 미래의 청사진을 자꾸 그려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미래에 내가 어떤 모습으로 변해 있을지, 그리고 내가 미래에 어떤, 어떤 모습으로 또 무언가를 하고 있을지, 그런, 그런 걸 계속 그려보면서 이런 열정적인 자세를 갖게 되면 행동을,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열정의 전파력은 우리가 어, 내가 기대했던 것 이상의 결과를 가져오기도 하고요. 그래서 열정적으로 이제 긍정적인 생각을 지배하면서 유지하고 키우기 위해서, 위해서는 계속적인 자기 후원이 필요하다. 어, 책도 많이 읽어야 되고 음원도 듣고, 그러니까 자기, 자기의 후원의 방법은 누구나 다 다르지만 이런 열정을 잠재우지 않으려고 우리는 끊임없이 이렇게 텐션을 유지를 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리더가 가져야 할 당당한 자세는 사실 어디서 나올까요? 내가 이제 어떤 무언가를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내가 이 무언가에 확신이 가득할 때 이게 당당한 자세가, 당당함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건 표정으로도 겉으로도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이런 확, 확신으로 내가 무장을 했을 때 상대방의 거절이나 부정, 그것에 이겨낼 수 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이런 축적된 경험으로 상대방에 대한 불편한 마음이 이제 조금씩 줄어들게 되고 당당한 자세를 갖출 수 있게 된다. 우리가 어, 누군가 만났을 때 당당한 자세를 갖추기 위해서는 배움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하고, 그리고 부정을 조금씩 버리고 긍정적인, 어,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열정적으로 사업을 진행할 때 우리는 당당한 자세를 가질 수 있다. 이렇게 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자기 이미지인데요. 어, 리더님들은 누군가에게 어떤 이미지를 갖고 싶으신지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내가 그리는 나의 이미지, 누군가가 나를 봤을 때 어, 나는 이런 이미지였으면 좋겠어. 예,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자기 이미지는 이제 외적인 면과 이제 내적인 면. 사실 이제 외, 외면적인 거는 저희가 누군가가 나를 봤을 때 가장 먼저 드러나 보이는 거죠. 어, 내가 어, 최영경 선생님이 뭔가를 시작했다고 했는데 어, 뭐 복장이 달라졌어. 머리 스타일이 달라졌어. 어, 예전에는 저렇게 저런 스타일이 아니었는데 어, 조금 뭔가 변한 것 같아. 그게 누군가가 나를 봤을 때 제일 먼저 내 생각이나 말투 이런 것들보다 외적인 면을 더 많이 이제 잘 드러나 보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잘 드러나 보이는 것이 외면적인 건데 음, 사업가다운 복장이나 우리 단정한 외모, 그리고 장소에 맞는 복장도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가 사업자 그 리더, 미팅을 갔는데 어, 요가 복장으로 미팅장을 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외, 외적인 형식을 제대로 갖추면 내 마음도 조금씩 따라온다. 그리고 이게 내면적인 변화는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는 자신감을 가져야 되겠죠. 저도 어, 유동모 리더님께서 이번 주에 이 발표를 시키셨을 때 또 자신이 없었어요, 처음에. 근데 이런 자신감을 가지기 위해서 또 내가 무엇을 가지, 무엇을 가지고 있어서 생기는 게 아니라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있다는 마음, 어, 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는 마음을 스스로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누군가가 나한테 자신감을 심어줄 수는 없기 때문에 그건 스스로 해내가야 하는 숙제이고, 그리고 신뢰감, 어, 어, 스폰서님이나 그리고 파트너 리더님, 그리고 upline 스폰서님, 그리고 소비자 등 내 주위 사람들에게 내가 주, 내가 신뢰를 줄 수 있어야 하는 행동, 행동 그리고 말, 그런 것들을 잘 갖춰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노력하는 이미지. 암웨이 사업은 복제 사업이잖아요. 내가 노력하지 않고 파트너에게 어, 너 노력해라. 이건 절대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어, 열심히 적극적으로 정말 매사에 이렇게 노력하는 리더의 이미지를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어, 사실 이제 저도 드림 아카데미 리, 성공하신 리더님들 중에서 굉장히 멋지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분들 중에서 저는 이게 롤모델을 정한 거예요. 롤모델을 정해서 어, 그분의 이제 강의를 듣고 어, 눈빛이나 말투, 그리고 그런 어, 리더님의 복장, 어떻게 사업을 하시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씩 복제해 나가는 것도 굉장히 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저희 이제 자세와 이미지를 떠나서 이 암웨이 사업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자세는 저는 또 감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긍정적인 마음을 내가 가질 수 있는 제일 첫 번째인 것 같아요. 감사는. 그래서 어, 누구누구 때문에 어, 뭐 이랬어 이게 아니라 어, 덕분에, 정말 당신 덕분에 내가 이렇게 이렇게 잘 성장하고 있어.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마음이 감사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는 모든 일을 바라보는 관점도 바꿔주는데 어, 예를 들어서 며칠 전에 저희 아들이 친구랑 같이 킥보드를 타고 가다가 넘어져서 여기 이마에 큰 혹이 났어요. 그런데 어, 그 다른 친구랑 같이 병원을 이제 제가 <laughs> 너무 떨리는 마음으로 데려가는데 어, 그 상대방의 엄마는 와서 안경이 깨졌고 그런 거에 관심이 있고 너무 막 불만이 많은 거예요. 어, 뭐 때문에 이렇게 안경이 부서져서 또 다시 해야 하잖아. 하지만 어, 감사를 조금이라도 이렇게 배운 저는 아, 이만큼 다쳐서 정말 다행이다. 어, 더 많이 다치, 다치지 않아서 다행이다. 그러한 감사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감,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진다. 감사를 알면. 그리고 그렇게 이제 감사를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 이 멋진 사업을 시작할 수 있게 해주는 암웨이 회사, 그리고 시스, 제품이나 그리고 시스템, 그리고 이 어, 프리덤넷 팀, 그리고 스폰서님과 파트너 리더님에 대한 감사를 꼭 잊지 말아야 하고요. 그리고 어, 이거 이제 미팅을 통해서 알게 된 건데 월 말에 정말 제품을 하나라도 주문해 주신 소비자들에게 또 감사하고 어, 그리고 갱신도 열심히 해주신 스폰, 어, 소비자한테도 <laughs> 감사해야 한다. 그리고 어, 저희 이제 저는 매일매일 감사일기를 쓰고 있는데요. 어, 저희 이제 여기 여기 플래너에도 감사한 일 매일 이제 감사일지 적잖아요. 그래서 감사한 일 세 가지 이상 매일매일 적는 거. 처음에는 굉장히 큰 것들이었는데 나 조금씩 시간이 지나면서 정말 사소한 거에도 감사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월 초에 Thanks 백 써보는 거. 정말 감사한 일, 그리고 참 감사한 사람, 그리고 넘치는 감사함, 그리고 우리는 꿈을 꾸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미리 감사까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늘 감사한 마음으로 자세를 갖춰야 한다. 어, 상대방이 먼저 해주기를 원하지 말고 내가 먼저 하자. 내가 어, 리더는 솔선수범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저희가 미인 대칭은 많이 들어봤는데 저 미인 대칭 비비불은 처음 들어봤어요.
그래서 미소 짓고 인사하고 대화하고 칭찬하고 그리고 비난하지 말고 비판하지 말고 불평하지 않기. 그래서 어, 내가 먼저 누군가에게 미인 대칭 비비부를 하자. 그래서 오늘 이번에 이제 비즈니스 핸드북 이 시스템을 다시 공부하면서 어, 저는 내가 누군가에게 어떠한 이미지가, 어떠한 이미지로 보여주고 싶을까, 이게 좀 많이 생각이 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또 윤은모 리더님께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상.